안녕하세요, 앤트박입니다. 주식 매매를 하면서 수익을 내는 가장 중요한 방법은 심리적인 부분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아, 이런 부분들을 한번 생각해 보면서 오늘 영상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코스피입니다. 코스피가 이천육백 포인트를 돌파를 해서 이천육백십오 포인트로 어, 올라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흐름 보시면은 계속적인 상승 흐름으로 이천칠백 포인트, 이천팔백 포인트까지도 열려있는 흐름이다. 미국 증시도 계속적인 상승 흐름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그런 흐름이 이어지면서 상승의 여력이 있어 보이는 차트입니다. 그래서 이제 심리적으로 우리가 안정되려면 어떤 기준을 갖고 바라봐야 되는지가 중요한데요. 그런 부분 중에 하나가 제가 이제 지수가 이십일선 올라오는, 코스피가 이십일선 올라타는 흐름에서 항상 대응을 해보자 설명을 계속적으로 드리고 있죠. 그러니까 그런 흐름에서만 대응을 하셨어도 요번 올해, 어, 장, 작년부터 시작된 하락장이었지만은 그때도 이제 좋은 흐름이 나왔다. 하, 그런데 뭐 실수하는, 그렇게 실패하는 경우도 있죠. 이렇게 실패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여기서 들어가서 이제 뭐 올라갔지만 뭐 다시 한번 내려오고 이런 자리에서 실패하는 경우도 있지만은 확률적으로 이십일선 올려놓으면 그래도 올라가는 흐름들이 많이 나오는 그런 장세였기 때문에 아, 그런 부분을 체크를 하면서 아, 대응을 했으면 된다. 그리고 앞쪽 지지와 저항 라인을 어느 정도 체크를 하면서 그렇게 같이 대응을 해보시면 좋겠다. 이런 자리에서는 이제 바로바로 떨어진 이유가 아무래도 이제 지지 저항 라인이 좀 적었기 때문에 앞쪽에서 흐름이 나왔다 보여지고요. 이런 자리는 내려와도 이 앞쪽에 저항 라인이 많이, 지지 라인이 많이 있죠. 그러니까 지지 받을 수 있는 라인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런 라인을 받고 올라가는 흐름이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라인에서는 어 지지, 지지가 나올 수 있는 그런 앞쪽에 지수적인 라인이 보여진다. 그러면 이천삼백 포인트 이런데 삼백 포인트, 백 포인트 단위로 제가 지지 라인이 있다 했죠. 그래서 거기서 이제 반등을 보여주면서 올리는 이십일선 올라타는 이런 흐름들은 한번 좀 노려볼 만하다. 그리고 지금은 그 흐름을 따라서 우상향으로 올해부터는 계속적으로 올라가고 있는 흐름이기 때문에 추세가 매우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 추세를 깨지 않고 계속적으로 올라가는 흐름을 만들어준다 하면 올해는 계속적으로 좋은 흐름이 나올 수 있다. 그렇지만 우리가 어느 정도 목표가를 정해놓고 거기에서 익절해 가면서 그렇게 대응을 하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래서 심리적인 부분들 한번 체크를 하면서 본인이 어, 어디에서 들어가야지 심리적으로 우위를 정할 수 있는지 그런 부분들 한번 알아볼게요. 먼저 카카오뱅크입니다. 카카오뱅크가 최근에 거래량도 많이 들어오면서 움직임도 나오고 좋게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데요. 우리가 매매를 할 때 이제 심리적으로 안정된 자리에서 들어가는 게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매매를 할 때 이 차트 카카오뱅크를 봤었을 때 지금 자리는 어떤지를 분석을 해 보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위쪽 저항대는 뭐 한 삼만 원대 부근 이만 구천오백 원 요런 자리가 있고요. 밑으로는 내려온다 하면 이만 이천 원 정도 요런 자리가 깨지면 안 되네요. 그래서 단기적인 흐름에서는 이평선 부근들을 봤었을 때는 이십일선으로 한 이만 오천 원 정도 보여지는 이런 차트입니다. 그래서 지금 자리 충분히 뭐 매수를 한다, 눌러주는 흐름에서 이십일선 부근이나 이런 자리에서 충분히 매수를 하면 한 뭐 이만 구천 원까지 삼만 원까지 한번 노릴 수 있는 흐름이 나올 수 있는데요. 전체적인 흐름 볼게요. 전체적인 흐름 보시면 상장을 오만 원 정도 부근에서 시작을 해서 지금 쭉 올랐다가 쭉 빠지는 흐름이었습니다. 그리고는 여기서 엄청난 거래량과 함께 움직임이 나오면서 여기서 이제 자리를 만들고 있는 흐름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올리고 눌러주고 지지받고 이렇게 흐름인데, 지금 목표가는 한 오만 원 정도 잡을 수 있는 흐름이에요. 이런 것들은 오만 원까지 보면서 지금 자리 대응해 본다. 그리고 이, 어, 최종 목표는 오만 원이지만 중간에 이제 좀, 어, 흔들리는 그런 장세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 두 번째, 어, 일 차, 일 차 매물대는 한 삼만 구천 원 정도 잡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진입을 했다. 그러면 일 차는 삼만 구천 원 정리하고 내려오는 흐름 속에서 이 차는 오만 원대 부근에서 정리를 하는 그런 식의 전략을 가지고 접근을 하면서, 어, 이만 이천 원이나 요런 밑으로 떨어지면은 아, 그냥 손절을 쳐야지, 이런 식의 접근 방식도 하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식의 전략을 정하셔가지고 우리가 항상 심리적으로 우위를 정하려면은 손절은 짧고 수익은 길게 볼 수 있는 이런 타점에서 진입자를 잡으셔야 된다. 그리고 카카오뱅크가 앞으로 어떻게 이제 회사가 흘러갈 수 있는 전망도 혼-, 어, 분석을 해보시고, 뭐 카카오 인터넷 은행이 어떻게 더 발전될 건지, 요즘에는 뭐 점포도 많이 없애는, 일반 은행들은 점포를 많이 없애는 은행인데 오히려 카카오뱅크나 뭐 케이뱅크 이런 것들이 더 활성화되는 그런 흐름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한번 체크해 보신다면은 카카오뱅크도 이렇게 잘 흘러가는 흐름 속에서 올라가는 흐름들을 나와줄 수 있는 그런 확률적인 흐름이 높, 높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든다면은 이제 카카오뱅크를 본인 기준에 맞춰서 한번 분석을 해보시고, 아, 그래도 이거 장기적인 흐름에서, 어, 모아가면 괜찮은 흐름이 나올 것 같아. 그래서 항상 그렇지만 이제 타점은 이평선 부근 때 이렇게, 어, 수렴돼 있는 이런 과정에서 진입을 하셔가지고 거래량 터지거나 아니면 위쪽 일, 일반 그런 매물대 가격이 왔었을 때, 어, 저항 라인이 왔었을 때 일부씩 정리해가는 그런 매매를 하셔야지, 어, 우리가 심리적으로 우위에 설 수 있고 수익도 좀 더 크게 낼 수 있는 그런 방식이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카카오뱅크 같은 경우도 이런 흐름 속에 있기 때문에 좋은 흐름 속에서 잘 올라갈 수 있는 자리가 보여지는 그런 차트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 보도록 할게요. 다음 종목 제이더블유 생명과학인데요. 어, 이것도 보시면은 지금 자리를 이렇게 딱 만들어 놨죠. 거래량 오늘, 어, 그, 어, 월요일장이 많이 들어오면서 마감이 됐는데, 전체적인 차트 한번 볼게요. 이것도 똑같죠. 지금 그 흐름이 지금 전체적인 흐름에서 지금 만 천 원대 저 최저가 부근이 만 천 원이고, 위로는 많이 간다 하면 뭐 삼만 원대 넘어서까지도 갈 수 있는 그런 흐름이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중간 흐름에서는 한 이만 원대 이렇게 만 원 단위로 지금 큰 박스권을 흐르면 흐르는, 흐르는 모습을 보여주는 그런 차트를 만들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이제 만 이천 원에서 들어간다. 만 이천 원 부근에서 들어간다. 그러면은 만 천 원대 이탈하면 완전 손절 치고 올라가는 흐름이 나온다면 이만 원대까지 노릴 수 있는 차트적인 흐름도 괜찮고, 회사 전망도 한번 분석해 보시면서 이런 어떤 이슈가 있는지 한번 찾아보시고, 그런 흐름들이 맞춰서 올라가는 흐름이 나온다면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이 나올 수 있겠죠. 그래서 뭐 이차전지 테마가 엄청나게 올라가고 지금 뭐 여러 가지 에이아이 이런 것들이 돌아가면서 가고 있는데, 제약은 코로나 때 한번 터지고 나서 아직 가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코로나 이후에 이천, 어, 이천십일 년도부터 이천이십 년도까지 쭉 빠지는 흐름을 보여주면서 밑에서 머무르고 있기 때문에 또 다시 한번 이제 이슈가 돌면서 뭔가가, 어, 또 터지는 흐름이 나오면서 또 올라가는 흐름이 한 번쯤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테마는 돌고 돌기 때문에 우리가 좋은 타점에서 좋은 회사로 본인만의 기준에 맞는 분석을 통해서 그렇게 찾으셔가지고 진입자리 잡아서 한번 이렇게 베팅을 해본다, 이런 식으로 접근하시면은 뭐 어떤 종목이든지 간에 어, 그런 심리적인 흔들림도 적고 앞으로의 수익도 어떻게 낼 수 있는지에 대한, 어, 전망을 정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식을 매매할 때 수익이 좀 잘 나려면은 우선 이 차트적인 위치를 파악하신 다음에 본인이 좀 손실은 적게 보고 수익은 크게 볼 수 있는 그런 자리에서 진입을 하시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솔트웨어 요것도 지금 이제 상한가를 갔는데요. 요거는 뭐 지난 주말장, 주말에 멤버십 회원분들에게 이것도 한번 둘러보라고 설명을 드렸었는데 바로 상한가를 가는 패턴인데, 이거랑 같이 말씀드렸던, 어, 종목도 하나 더 있죠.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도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겠고요. 지금 쭉 내려왔다가 거래량 들어오고, 어, 지지받고 이렇게 상한가 가는 이런 패턴이 나오고 있는데, 뭐 여기서 이제 바로 이렇게 가는 흐름보다는 이제 뭐 올렸다가 눌러주고 이렇게 약간 수평적인 흐름을 만들어 주려고 하는 흐름이다. 그래서 추세가 내려왔다가 수평적인 흐름을 만들고 만들어 주고 다시 한번 여기서 지지받으면 좀 횡보 기간을 거치다가 위로 올라가면서 뭐 이 정도 가격대를 노리러 가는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진 차트 흐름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솔트웨어도 이제 지금 들어간다, 다음 내일 뭐 당장 흐름이 나오면서 들어간다 이런 말이 아니라 어, 여기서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고 올렸다가 눌러주면서 뭐 주요 가격대 천삼백 원이나 뭐 한 천사백 원 부근대 요 자리에 오는 흐름이 나온다 하면 그때쯤에 이평선 부근들 한번 체크해 보셔가지고 눌림목 자리 노리셔서 이렇게 가는 패턴을 한번 노리시면 좋지 않을까. 그래서 위에서 머무르다가 바로 가는 건 어쩔 수 없지만은, 어, 눌러주는 흐름이 나온다 하면 좀 시간은 걸릴 수 있겠지만은 장기적인 흐름에서는 한 번쯤 위로 튀어가면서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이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이제 에이아이 테마는 조금 이제 주춤하는 흐름도 나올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뭐 다른 테마들, 클라우딩이나 뭐 양자 컴퓨터 뭐 이런 것들을 체크해 보셔야 되는 그런 차트 흐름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매매가 나오면서 흐름이 나올 때 우리가 이제 심리적으로 우위를 정하려면은 우선 차트적인 위치가 어딘지 파악하셔가지고 어 그런 우선적인 차트적인 부분을 체크를 하시고 너무 고점에 있는 건 아닌지 아니면 이평선과 이격도가 많이 벌어진 건 아닌지 그런 부분들을 우선 체크를 하신 후에 그 다음에 종목도 분석하시고 테마도 분석하셔가지고 어 진입자리 정하셔서 좋은 수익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너무 욕심 부리지 마시고요. 항상 원칙과 기준 잘 지키시면서 그렇게 매매하시면 좋겠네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멤버십 회원분들 항상 감사드립니다. 이상 앤트박이었습니다.